손흥민이 너무 행복해요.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2에서 1로 승리한 후 ESPN과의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나를 매우 기쁘게 한다. 그는 축구 선수의 재능과 열정을 보여줬다. 오늘 경기 최고의 선수들이라고 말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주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2에서 1로 승리한 후 ESPN과의 인터뷰에서 팀의 스타 선수인 손흥민의 우수성에 대해 주저하지 않고 기쁨과 감탄을 표했습니다. 손흥민은 결정적인 골로 토트넘의 극적인 승리에 중요한 공헌을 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은 나를 매우 행복하게 만든다 고 말했다. 그는 오늘 경기에서 최고의 선수로서의 재능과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인상적인 경기였으며 그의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는 쉽지 않았으나 후반 들어 손흥민이 결정적인 골을 넣으며 빛을 발했다. 이번 경기에서 아름다운 골을 터뜨려 토트넘의 값진 승리를 안겨줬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다재다능함이 팀의 중요한 강점 중 하나라고 지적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은 필드의 다양한 포지션에 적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오늘 경기에서 이를 증명했다 고 말했다. 이 능력은 우리에게 더 많은 전술적 옵션을 제공하고 적에게 불편함을 줍니다. 손흥민의 탁월함은 득점뿐 아니라 동료들에게 기회를 만들어내는 능력에도 있다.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는 위험한 어시스트를 많이 선보이며 상대 수비에 압박을 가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토트넘을 이끄는 동안 손흥민의 열심히 노력한 정신도 강조했다. 손흥민은 항상 노력과 헌신의 훌륭한 모범이었습니다. 그는 모범적인 선수이며 항상 팀에 기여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에 대한 승리는 토트넘의 챔피언십 경쟁에서 중요한 진전을 이뤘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탁월함이 이번 시즌에도 계속해서 팀 전체의 중요한 격려의 원천이 되어 그들이 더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란다. 손흥민을 비롯한 스쿼드의 다른 재능을 갖춘 토트넘 홋스퍼는 이번 시즌 자신있게 전진할 수 있으며 축구계의 팬들과 라이벌들의 관심을 계속해서 끌 것입니다.